최근 전원 생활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코로나19로 재택근무가 길어지면서 아예 단독주택 거주를 고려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건데요. 자, 이런 가운데 modular와 prefab 공법을 통해서 우수한 품질의 주택을 시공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높은 건물이 빼곡하고 시끄러운 소음과 매연으로 가득 찬 도시에서의 삶은 현대인들에게 편리하지만 답답한 일상일 것입니다. 이에 최근에는 안락함과 편안함을 추구하는 라이프 트렌드가 떠오르면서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서 전원 생활을 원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데요. 넓은 마당과 자연을 벗삼는 전원주택 생활은 각박한 세상살이 속에서 삶의 여유와 휴식을 선사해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연일 치솟는 아파트 값을 감당할 만한 경제력이 없는 젊은 층의 경우 자유로우면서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전원주택 시공에 관심이 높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단독주택은 개인이 지으려면 신경 써야 할 것이 많다고 합니다. 설계 도면부터 시공사 선정까지 건축업자에게 맡기면 되지만 대부분 영세해 공사비 책정과 자재 사용 등 비효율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인데요. 이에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modular와 prefab 공법을 이용한 주택이라고 합니다. modular 공법은 컨테이너와 같은 사각형의 모듈을 공장에서 철제, 목재로 골격을 만들고 외내장 마감과 인테리어까지 전부 제작을 완료한 후 현장에서 간단하게 시공하는 방법이고요. prefab 공법은 주택의 외벽과 내벽, 지붕을 공장에서 사전 제작하여 현장에서 신속하게 조립하는 건설 공법이라는데요. 여기 modular와 prefab 공법으로 고품질의 주택 시공을 진행하고 있는 권주일 대표를 찾아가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저희 회사는 그 prefab 공법, modular 공법으로 주택을 전문적으로 시공하는 회사입니다. 전 세계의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지만 특히 유럽에서 수백여 개 회사하고 계약을 맺고 네트워크를 갖추고 그 안전성이나 내구성이나 단열, 방음 등이 최고 수준인 그런 주택들만 국내에서 직수입하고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주택은 평생 동안 한두 번 지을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중요한 인생의 일부분일 텐데요. 이에 철저한 품질 관리를 바탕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modular prefab 주택을 시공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럽의 경우에는 1950년대부터 prefab이나 modular 건축 공법들이 발전을 했고, 현재는 주택에 넘어서 고층 건물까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서구 선진국에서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공법으로 주택을 시공하는 시장은 거의 사라져가는 추세인데요. 우리나라 건축시장 역시 서구 선진국이 밟아왔던 길을 그대로 밟아갈 거라는 확신이 있었고, 철근 콘크리트 공법 대신에 prefab modular 공법 전문업체를 설립해서 미래 건축시장하고 주택시장을 선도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공한 주택은 prefab 공법으로 완성한 집으로 약 23평 규모의 복층 구조로 설계되었다는데요. 내부는 편백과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고 지붕은 이와 대조적인 느낌을 주는 방법으로 징크 마감을 해 인상적인 느낌을 자아내고요. 내구성과 방음이 우수하며 고성능 단열 시스템을 갖춰 에너지 효율도 극대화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prefab 공법의 주택은 완성되기까지 시공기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보통 설계와 디자인 작업 기간이 한 달 정도 걸리고요. 그 이후에 공장에서 주택 생산 기간이 한 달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유럽 공장에서 운송을 하는 기간이 2달 정도 소요가 되고, 시공 자체는 보통 한 달 정도면 됩니다. 따라서 prefab 공법으로 주택 시공하는 기간은 총 5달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prefab 공법과 modular 공법은 공장에서 필요한 주택의 구성품을 만들기 때문에 기존 공법에 비해 공사기간이 절반가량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공사기간의 단축으로 공사비를 절감할 수 있어 의뢰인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Prefab 공법으로 만든 건물의 경우에는 보통 농막이나 소형주택을 비롯해서 단독주택, 전원주택으로도 전부 적합합니다. 거기에다가 디자인이 아주 우수한 주택의 경우에는 팬션, 풀빌라, 리조트 같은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유용한 주택입니다. modular 공법 경우에는 호텔이나 기숙사, 오피스텔, 공동주택, 빌라, 타운하우스 등으로도 시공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앞으로도 prefab, modular 공법을 통해 저렴한 가격에 신속하게 고품질의 주택을 시공해주길 기대해봅니다.
Prefab 공법과 modular 공법을 통해서 국내에서 주택 시공은 물론이고 빌딩, 전원주택단지, 펜션단지, 타운하우스, 풀빌라 단지 사업을 꾸준하게 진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서 동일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